제가 이걸 설명을 할까요, 말까요? 그냥 하실래요? 예고드린 대로 어, 천안함 조사 발표에 대해서 오늘 수도권 범야권 단일후보 공동 기자회견 하시는데요.
사죄는커녕 이를 다가오는 육이 지방선거에 이용하려는 저희의 분노를 금하지 않을 수 없다.
예. 카메라, 카메라.
천안함 및 침몰된 지 오십오 일이 지나도록 합조단은 아직도 언제 어디서 어떻게 피습되었는지 정확한 증거도 제시하지 못한 채 추정과 억측으로 일관하면서 생병, 생존 장병, 장병들의 외부 접촉을 차단하고 핵심 자료들은 철저히 은폐하고 있다.
그냥 내보내면 되는 거야. 몇 분이나 남았어? 몇 분이나 남았어? 한 오 분 남았겠어?
정부의 발표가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티오디 영, 동영상 비공개 의혹 등 베일에 가려진 천안함 관련 자료를 국회 진상특위에 모두 공개해야 한다.
여보세요? 네, 있어요. 찾았어요. 찾았어요.
해당 책임자들의 철저한 정치적 사법적 책임을 물어야 될 것입니다. 즉각 국방부 장관부터 해임시키고 합참의장을 해임시킨 후에 이 조사가 진행됐어야 객관성이 더 담보됐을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조사 결과, 결과를 발표하는 등 노골적으로 선거에 개입하고 있다. 이에 더하여 이명박 대통령은 투표일을 불과 이틀 앞두고 천안함 관련 대국민 담화를 발표하겠다고 한다. 이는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선거 개입을 하겠다는 것으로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. 이명박 정권과 한나라당은 국가를 지키다가 숨져간 사십육 명 장병들의 숭고한 영혼을 더 이상 욕되게 하지 말고 국민 앞에 사죄하라. 이천십 년 오월 이십일.
남북관계를 이렇게 풀어가서 되겠습니까? 중국과의 관계나 정말 이 남북관계를 관리하고 평화적으로 한반도를 유지시켜야 될 대한민국 대통령이 남북관계나 외교적 총체적 무능력을 드러낸 사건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런 상태로 계속 대책 없이 군사적 긴장관계만 고조시켜서 전쟁을 하자는 것입니까? 이런 상태로? 이에 대해서 이 남북관계의 총체적 무능력에 대해서 이, 이 정권이 심각한 자기 성찰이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